안녕하세요. 새봄언니입니다. 오늘은 모양 딱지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접는 딱지는 7세와 초등학교 1학년과 2학년이 접을 수 있습니다. 먼저 색종이 2장을 준비해 주세요. 색종이 한 장을 3등분을 해서 접을 겁니다. 3등분을 했습니다. 먼저 위에 있는 꼭지를 중심으로 해서 밑에 있는 꼭지를 접어주세요. 네, 이렇게 아래에서 위에 방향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. 다시 펴주시고요. 이번에는 밑에 있는 요 선에 밑에 있는 이 꼭지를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 아래에 있는 꼭지가 이 사선에 닿도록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세요. 네. 그리고 아까 접었던 선을 다시 올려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반대 방향도 위에서 아래쪽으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돌려서 해보겠습니다. 먼저 아래를 위쪽으로 접었다가 핀 다음에 밑에 꼭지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접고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러한 모양이 되었습니다. 이거를 한 장 더 만들겠습니다. 가운데 3등분을 해서 밑에서 위에 방향으로 한번 접고 다시 아래 중심으로 해서 접고, 네, 이렇게요. 다시 돌려서 접고 펴고 한 반절 접고 하나 접고 하면은 이러한 모양이 되었습니다. 이 두 장을 이 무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밑에 방향으로 뒤집어서 밑에 방향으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이 무늬가 나온 거를 밑에 방향으로 가도록 요렇게 놔주세요. 놓고 이제 접어 보겠습니다. 이 한 면부터. 그 다음 면을 또 접어주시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주세요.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또 접겠습니다. 이것도 여기다 넣어주세요. 요 면으로 밑으로 이렇게 넣고 계속 그 전에 색종이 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도 이렇게 접어서 여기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모양 딱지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네. 오늘은 모양 딱지 접어봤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색종이 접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모두 모두 안녕.